이번 영상에서는 진행형 시제가 형성되는 과정을 살펴보고 왜 진행형 시제가 be ing 이런 형태로 표현되는지 요걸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진행형 시제가 갖는 기본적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될 겁니다. 이 과정을 정확히 거치시면 앞으로 배우시게 될 미래 진행형, 현재 완료 진행형, 얘네들 생긴 게 상당히 복잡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이 기본적인 부분을 잘 익혀두시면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형태가 쉽게 이해되고 한눈에 들어오시게 될 거예요. 해석이나 영작에 활용하기가 훨씬 더 만만해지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루는 이 내용 꼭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일단 진행형이라는 시제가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말 그대로 어떤 동작이나 상태가 진행 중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운다, 이거는 현재형인데 이것의 진행형은, 즉 현재 진행형은 울고 있다 요거예요. 뭐뭐 하고 있다. 그 동작이나 상태가 진행 중이다. 그래서 진행형 시제라고 불러요. 그러면 한 가지가 먼저 정리가 되는 거죠. 진행형 시제의 기본 의미, 즉 해석법, 뭐뭐 하고 있다 요런 의미구나. 간다, 요거의 진행형은 가고 있다. 먹는다, 요거의 진행형은 먹고 있다. 잔다, 요거의 진행형은 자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우리말에서는 뭐뭐 하고 있다 이런 말을 붙여서 진행형을 표현하죠. 그러면 영어에서는 진행형을 어떻게 표현할까? 영어에서 진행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몇 개라고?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어떻게 생겼나요? 그쵸? 동사 원형 뒤에 ing를 붙인 거, 요걸 우리가 현재 분사라고 부르죠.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는 간단하게 동사 뒤에 ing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만 정확히 표현하면 동사 원형 뒤에 ing 이렇게 붙이는 것이 기본이다. 이렇게 현재 분사의 형태를 정확히 한번 짚어둘게요. 동사 원형 뒤에 ing를 붙이는 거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현재 분사 ing형을 동사라고 착각을 하거든. 하지만 현재 분사는 동사가 아니죠. 현재 분사는 형용사예요. 즉 원래는 동사였지만 형용사로 바뀐 거예요. 우리가 15강에서 요거 배운 적이 있어요. 그래서 crying 하면 울고 있다 이렇게 동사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울고 있는 이렇게 형용사로 정확히 해석하셔야 돼요. smiling 웃고 있다 아니고 웃고 있는.
Running, 뛰고 있다 아니고 뛰고 있는. 이렇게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는 것을 먼저 정확히 인식하셔야 돼요. 현재 분사를 동사로 착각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것이 꼬이고 엉망진창이 되어버립니다. 자, 다시 현재 분사는 동사다 형용사다 뭐다? 그쵸, 현재 분사는 형용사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진행형 시제라는 건 뭐뭐 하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죠. 진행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현재 분사 ing. 근데 현재 분사는 동사 아니고 형용사다. 이렇게 먼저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현재 분사가 우리말에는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자꾸 나오는데, 아니 crying, 울고 있는, 이렇게 영어 단어하고 우리말 단어하고 정확하게 1대1로 대응하는데 왜 우리말이 현재 분사가 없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crying, 울고 있는 뜻이 선명하게 나오잖아. 우리말에 현재 분사가 없다면 저렇게 1대1로 정확히 의미가 서로 매칭될 수가 없잖아요. 다만 우리말에서는 울고 있는 저 단어를 현재 분사라고 부르지는 않겠죠. 관형사라고 부릅니다. 이거 14강 보시면 자세히 나와요. 그러니까 부르는 명칭만 다른 거지 영어의 현재 분사에 해당하는 우리말 당연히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진행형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기가 울고 있다. 울고 있다. 현재 진행형 시제죠. 이 문장을 영어로 바꿔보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 정도 문장은 웬만하면 1초도 안 걸려서 대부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 문장이 형성되는 과정을 정확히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 앞으로 출현하게 될 더 복잡한 형태의 진행형 시제를 깔끔하게 이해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문장을 원리 원칙을 따져서 왜 그렇게 표현이 되는지 이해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기가 울고 있다. 주어는 아기, 동사는 울고 있다. 이렇게 되네요. 그죠? 즉 정상적인 문장이에요. 주어를 먼저 쓰면 a baby. 그런데 운다 요게 아니고 울고 있다. 아, 진행형 시제네. 영어에서 진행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 현재 분사밖에 없다 그랬죠? 그러면 일단 현재 분사를 써야지. A baby crying. 근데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문장이 성립하려면 반드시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된다고 우리 2강에서 배웠잖아요. 그런데 저 문장에는 주어는 있는데 동사가 지금 없어요. 그죠? Crying 있는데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 아니고 형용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에는 주어하고 형용사만 있는 거예요. 즉 She pretty 이거하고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필요한 단어는 다 나왔어요. 아기, 울고 있는. 근데 동사 자리가 비어있네. 이럴 때 짠 하고 나타나서 비어있는 동사 자리를 메꿔주는 고마운 친구가 하나 있었죠. 그죠? 그게 바로 be동사죠. be동사의 존재 이유. 반드시 동사가 있어야만 문장이 성립하는 영어에서 비어있는 동사 자리를 메워주는 고마운 존재, 땜빵 동사, be동사. 그래서 she pretty 이게 아니고 우리가 she is pretty 이렇게 쓰듯이 a baby crying 아니고 a baby is crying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pretty도 형용사, crying 얘도 형용사. 그러니까 문장을 만드는 방식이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고 보니까 be동사 is, 그 다음에 현재분사 ing, be ing, 우리가 늘 봤던 일종의 공식 be ing, 진행형 시제의 형태가 만들어졌죠. 근데 이거 공식이라고 사실 외울 일도 아니었던 거예요. Ing, 현재분사, 형용사니까 pretty 얘하고 같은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문장을 만들려면 당연히 be동사가 도와줘야 된다 이 얘긴데, 우리는 현재 분사가 형용사라는 걸 별로 인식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저걸 또 굳이 be ing 이렇게 공식화해서 우리가 그동안 외웠던 거예요. 공식화를 안 해도 되는 거였는데 굳이 공식화를 해서 외우고 있었던 거지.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거 뭐였어요? 오, 현재 분사는 형용사다. 그래서 현재 분사만으로는 문장을 만들 수가 없다. 왜? 영어 문장에는 반드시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현재 분사를 가지고 진행형 문장, 요 문장이라는 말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문장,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만 하는 진행형 문장을 만들려면 be동사가 있어야 문장이 성립한다. 왜? 현재 분사 ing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니까. 그래서 진행형 시제를 우리가 흔히 be ing의 형태로 알고 있는 거예요. A baby is crying. 아기가 울고 있다. 이제서야 비로소 문장이 정상적으로 성립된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이 과정 정리해 볼게요. 진행형 시제는 뭐뭐 하고 있다. 진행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현재 분사뿐이다. 근데 얘는 형용사다. 그러면 진행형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문장이니까 동사가 있어야 성립하겠죠. 그래서 be동사가 개입되어야만 문장이 성립한다. 그리고 진행형 문장에서는 be ing를 통째로 하나의 동사로 취급하는 거예요. 이건 수동태도 마찬가지입니다. be pp 자체를 통째로 하나의 동사로 취급하시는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A baby is crying.
문장을 만든 의도 자체가 울고 있다라는 이 의미를 전달하고 싶은 건데, 이 경우에는 비동사만 동사로 취급한다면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운다라는 의미가 안 나와요. 자, 그 다음에 crying, 얘를 동사로 취급할 수는 없죠. 얘는 현재분사, 얘는 아예 형용사이기 때문에 또 얘를 동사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진행형 시제에서는 비동사만으로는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지 그 동작을 표현할 수가 없고, 뒤에 있는 ing 요놈은 아예 동사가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비동사와 ing를 함께 묶어서 하나의 동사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be ing 진행형 시제, be pp 수동태, 그 다음에 조동사와 동사 원형의 결합, 얘네들은 모두 묶어서 하나의 동사로 취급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요게 정리가 이렇게 돼 있어야 우리가 뒤에 배우시게 될 문장의 1형식, 2형식, 3형식 이런 걸 정확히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진행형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녀가 웃고 있다. 주어는 그녀, she, 동사는 웃고 있다, 뭐뭐 하고 있다. 오, 진행형이네. 진행형을 표현할 수 있는 건 오직 현재 분사뿐이니까 she smiling. 근데 이렇게 쓰면 문장이 성립이 안 되는구나. 왜? 동사가 없으니까. 이럴 때 짠 하고 나타나서 저기 주어 뒤에 비어있는 동사 자리를 메워주는 게 비동사. 그래서 주어 다음에 있는 동사 자리에 비동사 is, she is smiling. 이렇게 해야 문장이 제대로 성립이 되는 거죠. 왜 진행형 시제가 be ing 이런 형태로 표현되는지 이해하셨죠? 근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이건 제가 상해에 있을 때 국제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상담 오면 꼭 물어보던 건데요. 상해에는 한국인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가 3개가 있어요. 중국 로컬 학교가 있고 상해 한국학교, 여기에는 한국 사람만 입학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제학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주재원 자녀들은 주로 국제학교를 다녀요. 1년에 평균 3천만 원 정도 하는 비싼 학비를 내야 되는데 이 학비를 회사에서 내주거든요. 대부분 국제학교 다니는 한국 학생들이 중3쯤 되면 꼭 상담을 와요. 왜 꼭 그 나이 때쯤 되면 오냐? 국제학교에서 내주는 숙제는 당연히 다 영어로 써서 제출해야겠죠? 근데 이제 자꾸 슬슬 문장을 틀리기 시작한 거예요. 저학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봐줬는데 슬슬 고학년이 되니까 선생님들이 자꾸 지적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사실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아니, 국제학교 10년 가까이 다닌 애들이 영어 문장을 틀려? 예, 당연히 많이 틀립니다. 틀릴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따로 잔소리 영상 같은 곳에서 해드릴게요. 어쨌든 국제학교에 다니는 중3 정도 되는 학생한테 자, 제가 이걸 보여줍니다. People living in the city. 자, 요걸 보여주고 물어보죠. 요거 무슨 뜻이야? 그러면 진짜로 10명 중 9명은, 아니 100명 중 99명은요, 요렇게 해석을 합니다. 사람들이 도시에 살고 있다. 혹시 여러분들도 지금 그렇게 진행형 시제로 해석하신 분 계시나요? 사람들이 도시에 살고 있다. 자, 틀렸어요. 근데 너무 자책하실 필요는 없어요. 국제학교 10년 이상 다닌 애들도 틀린다니까. 자, 저건 문장이 아니잖아요. 그죠? 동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도시에 살고 있다, 이렇게 문장으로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현재 분사의 본질을 안 배우고 자꾸 놓치니까 맨날 be ing 뭐뭐 하고 있다, 요것만 영혼 없이 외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걸 보자마자 오, ing가 있네. 사람들이 살고 있다. 그냥 이렇게 진행형 시제 문장으로 해석해 버리는 거예요. 자, 현재 분사의 본질이 뭐였어요? 현재 분사의 진짜 정체가 뭐였어요? 그쵸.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니까. 형용사는 뭐하는 놈이죠? 그쵸. 명사 꾸며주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저건 밑줄 친 부분이 앞에 있는 명사 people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사람들인데 living in the city, 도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저 부분을 가지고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죠. People living in the city are busy. 이러면 이제 정상적인 문장이 되는 거죠. 동사 are가 생겼네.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바쁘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명확히 구분하셔야 돼요. People living in the city 요거하고 people are living in the city, be동사 하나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 크죠. 첫 번째 거는 동사가 없어요. 당연히 현재 분사의 본연의 역할, 즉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이런 뜻이 되고요. 두 번째는 be동사 are가 있어요. 동사가 있다는 얘기는 문장이란 뜻이에요. 주어가 뭐뭐 한다, 이런 문장이란 뜻이지. people, 사람들이 are living, 살고 있다. 이렇게 동사로 해석이 이제서야 가능한 거예요. 하나 더 연습해 볼까요? A woman smiling at me. 무슨 뜻이에요? 자, 한 여자가 나를 보고 웃고 있다. 이렇게 문장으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be동사 없잖아요. 문장 아니에요. 현재 분사의 본연의 역할, 즉 형용사 역할을 하게끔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A woman smiling at me. 나를 보고 웃고 있는 여자, 이런 뜻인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확장을 한번 해볼까요? A woman smiling at me is walking. 자, 나를 보고 웃고 있는 여자가 걷고 있어요. Toward, toward는 어디 어디를 향하여, 어디 어디 방향으로 이런 뜻이에요. Toward me, 내 방향으로, 내 쪽으로 걷고 있어요. 오, 날 보고 어떤 여자가 웃으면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With the flower. 근데 꽃을 갖고 있어. 설렌다. 그죠? 근데 in her hair. 머리에 꽃을 갖고 있다. 오메, 머리에 꽃 꼽고 있다. 이런 얘기가 되네요. 무섭지. 갑자기 무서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is walking. 저기가 동사죠. 앞에 있는 smiling, 얘는 앞에 be동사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분사 본연의 역할, 형용사 역할에 충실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A woman, 여잔데 smiling at me, 날 보고 웃는 여자가 is walking, 이제 동사 나온 거예요. 걷고 있어요. Toward me, 나를 향해서 with a flower, 꽃을 가지고 in her hair, 근데 요게 문제죠. 머리에 꽃을 가지고, 즉 머리에 꽃을 꽂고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꾸 무섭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게요. That woman smiling at me. 자, 이제 다시 해석해 볼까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That woman smiling at me. 자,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니까 여자는 여잔데 날 보고 웃는 여자 이런 뜻이에요. That woman smiling at me is my wife. 자, 날 보고 웃는 저 여자는 is my wife. 내 아내다. 자, 근데 저는 왜 저 문장이 무섭게 느껴질까요? 이상하지요? 어쨌든 여러분들 현재 분사는 형용사라는 거, 그 본연의 목적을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형용사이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려면 be동사가 개입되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진행형 시제 뭐뭐 하고 있다 라는 표현이 be ing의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내가 나를 보고 웃고 있다. 현재 진행형 문장입니다. 웃고 있다. 그럼 저 문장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1번, 내 아내는 늘 웃는다. 지속성. 2번, 내 아내는 24시간 내내 웃는다. 자, 요거는 병원에 좀 데려가 봐야 되죠. 3번, 내 아내가 지금 이 순간 웃고 있다. 일시성. 자, 몇 번이 정답? 그쵸. 3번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진행형 시제는 기본적으로 일시적, 순간적 상태를 나타낸다는 거, 그런 의미라는 것도 꼭 챙겨두시고요. 물론 she is always smiling 이렇게 쓰면은 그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녀는 항상 웃고 있지. 이 말의 의미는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무슨 뜻일까요?
그녀는 늘 웃는다. 습관적, 반복적, 지속적. 2번 그녀는 24시간 365일 내내 웃는다. 자, 이런 경우는 머리에 꽃을 꽂아드리면 됩니다. 3번 그녀는 지금 이 순간 웃고 있다. 정답 몇 번? 그쵸, 1번이에요. 그러니까 문법책을 보면은 저 문장을 보고 진행형 시제가 지속적인 행위를 나타내기도 한다고 설명을 하는데, 아니 always가 있잖아. always가. 당연히 저 always 때문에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진행형 자체가 지속적 행위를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저게 무슨 의미인지 우리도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말로 정확히만 해석해도 그녀는 항상 웃고 있어. 이 문장이 무슨 뜻인지 우린 알잖아요. 오, 자주 웃나 보네. 성격이 밝구나. 뭐 이런 뜻인데 always, 항상이라는 말이 붙는 바람에 그렇게 의미가 되는 건데 이거는 영어나 우리말이나 똑같잖아. 근데 진행형 시제를 설명하면서 진행형 시제에다가 저 문장을 넣어놓고는 진행형 시제는 지속성을 나타내기도 한다. 이렇게 설명하면 곤란한 거예요. 진행형 시제 때문에 그런 의미가 되는 게 아니고 always 저 단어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고. 한국어를 무시하면 이런 이상한 오류가 있는 책을 쓰기도 하는 거예요. 현재 진행형 시제가 미래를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진행형 시제의 기본적 의미, 즉 일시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점을 먼저 명확히 하시고 나중에 아, 진행형이 이런 의미를 나타내기도 하는구나 하고 가볍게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항상 기본적인 거, 근본적인 거 먼저 확립하는 게 중요하고 그게 확립되면 나중에 나오는 일부 예외적인 것들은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거든요. 근데 요 기본적인 게 다져지질 않으면 예외적인 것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무섭고 두렵고 부담스럽고 혼란스러워지죠. 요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한번 정리해 볼게요. 현재 진행형 뭐뭐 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일시적인 동작이나 상태라는 거. 2번 표현 방법은 뭐냐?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 현재 분사. 근데 이 현재 분사는 형용사지. 3번 그래서 문장을 만들려면 현재 분사만으로는 문장이 안 만들어지고 be동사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be ing라는 공식이 출현하게 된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과거 진행형, 미래 진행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이에요.